아들, 오늘은 오렌지 군단 네덜란드의 스쿼드를 가르쳐줄게.
네덜란드 스쿼드를 추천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일단 전체적인 스피드와 피지컬이 너무 좋은 팀이다. 그리고 네덜란드 팀 컬러는 전체 능력치 4와 태클과 중거리슛 3이 올라간다. 미들진에는 이미 최강의 피지컬과 강력한 중거리슛이 가능한 굴리트, 세이도르프, 레이카르트가 있는데 팀 컬러에서 중거리슛을 더하니 정말 중거리슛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최고다. 공격수와 미드필더는 전설들을 배치했는데 먼저 공격진에는 최고의 스트라이커 반니스텔로이와 오베르마스, 클라위베르트를, 미드필더는 굴리트, 세이도르프, 레이카르트 세우니 정말 중앙이 꽉 찬 느낌이다.
적용되어 있는 특성팀 컬러 아약스 황금세대는 누구인가요?
이 스쿼드에서 아약스의 황금세대는 세이도르프, 레이카르트, 클라위베르트, 오베르마스, 반데사르 5명이 적용된다. 그리고 수비 라인은 우주 최강 수비수 반데이크와 둠프리스를 세웠다. 요즘 랭커들을 보면 속도가 떨어지는 센터백보다는 속도 빠른 윙백들을 센터백으로 활용하더라. 둠프리스는 장신해. 헤더도 잘하고 속도도 빨라. 센터백으로 쓰기 너무 좋다. 그리고 윙백들은 가성비 좋은 프림퐁, 바나노트로 마무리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고의 골키퍼 반데사르로 마무리하면 되는 너무 좋은 스쿼드다.
영상 끝날 때까지 다 본 분들은 없겠지만 혹시나 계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